안녕하세요. 휴식 시간입니다. 오늘은 새 저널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예전에 십자수를 좀 했었는데 취미로 한 90% 완성해 놓고 놔뒀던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저 완성한 십자수인데요. 요거를 표지에다가 써보려고 해요. 이거는 약간 두꺼운 하드보드지 같은 종이인데 어디 포장해서 나온 거거든요. 요걸로 표지를 만들려고 하는데요. 요거가 천을 이제 앞에다가 쓰려다 보니까 이거를 이렇게 액자식으로 오려내서 이렇게 그 사이로 요 그림이 보이게 하면 어떨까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일단 사이즈대로 오려볼게요. 저널 사이즈는 저는 A5 사이즈를 좋아해서 이거 A4 용지 wrapping지 절반으로 접은 사이즈가 들어갈 정도로 잘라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잘라냈고요. 중에 하나를 이제 액자식으로 잘라줘야 되는데 한 3cm씩 남기고 잘라줄게요. 뒷면은 요런 상자 종이로 하면 되겠어요. 이것도 잘라내줄게요. 이 상자도 똑같은 사이즈로 잘라줬고요. 두께가 이 상자가 조금 더 얇아서 요거를 앞표지에 이중으로 받치는 데 쓰고 요거는 뒷표지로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책 모양으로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 연결을 할 건데요. 이 액자 부분은 나중에 붙이는 걸로 하고 겉표지, 책등, 뒷표지를 약간의 간격을 두고 붙여줄 거예요. 붙일 때 저는 패브릭 스티커를 사용할 건데요. 데일리 라이크의 제품입니다. 한 요 정도로 잘라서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위아래는 조금씩은 접어서 넣을 거니까 한번 대충 눈대중으로 한 요 정도로 자른 다음에 일단 책 등 부분부터 붙여서 해줄게요. 이렇게 붙이고 한 2mm 정도 간격을 두고 옆 페이지도 붙일게요. 접었을 때 크게 문제 없는지 한번 보고요. 위아래 부분도 접어서 안으로 넣어줄게요. 그리고 안쪽은 요것도 데일리 라이크인데요. 남은 거 조각 남은 게 있어서 요거 마저 써볼게요. 사이사이도 이렇게 안쪽으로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렇게 붙여서 이제 책 겉표지 모양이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 뒤 색깔이 좀 진해서 이 천도 안 그래도 좀 어두운데 더 어두워 보이는 것 같아서 여기 흰 종이를 조금 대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액자 부분은 어떻게 할지 좀 고민이 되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패브릭 스티커 중에 아주 마음에 드는 거를 못 찾아서 색칠을 해보려고요. 이 자주색을 만들고 싶어서 될지 모르겠는데 빨강, 검정, 파랑 요걸로 섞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요렇게 말려줬고요. 이제 이 물감 바른 표면에 매트 바니쉬 발라서 약간 코팅해주는 그런 역할로 바니쉬 한 번 더 발라주면 이제 어느 정도 끝날 것 같아요.
이제 이 십자수 놓은 거를 안쪽에다가 붙여볼게요. 자리를 잡고 이걸 잘 고정해야 되니까 집게로 이렇게 한 다음에 목공풀로 붙여주려고요. 붙인 다음에 남은 부분 잘라낼게요. 양면 테이프로 붙이는 게 더 튼튼할 것 같아서 양면 테이프로 붙여볼게요. 이제 여기 안에 한번 덮어줄게요. 안쪽은 이 패브릭 스티커로 쓰려고요. 다이소에서 산 거고요. 그냥 절반 접어서 양쪽에 하나씩 붙이면 될 것 같거든요.
짠! 이렇게 완성했어요. 옆면은 이대로 놔두려고 하고요. 뒷면 펼치면 이렇게. 색깔 때문에 조금 걱정했는데 그래도 잘 어울리게 나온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다음 영상에서는 속지 묶음 골라서 여기 바인딩 해주는 걸로 남겨볼게요. 네, 그럼 오늘도 저와 시간 함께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